안녕하세요, 박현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 올려드린 에이치디중공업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긴급하게 이 주말에 우리 여러분들을 이해를 좀 쉽게 돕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에이치디중공업을 바라보면 정말 다이나믹한 주가가 형성이 되었죠. 그렇다고 에이치디중공업이라는 회사가 너무나도 좋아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방어하려는 입장이 아니라 이렇게 주가가 하방을 찍으면서까지 올라가는 데는 뚜렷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자, 무슨 이유냐? 이천억이라는 거금의 유상증자를 결정한 바 그에 맞게 납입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 납입일이 뭐다? 회사에 돈이 들어오는 날이다. 보통 어떠한 형태든 돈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호재로 인식이 되어준다. 그에 맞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마련이죠. 추가로 이후에 보여질 납입일의 결과적으로 시기가 시월 일일, 즉 팔 거래일 이후란 말이에요. 그만큼 주가도 마찬가지겠지만 투경이 풀리는 시점과도 맞물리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면 탄력을 받아주면서 급등의 흐름도 충분히 보여질 텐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제가 급등이 보여지는 구간에 이 저항 구간이었던 삼만 천 원의 구간을 뚫어줄 수 있는 힘을 보여주느냐 아니냐에 따라 흐름은 또 뒤바뀌, 뒤바뀌어 보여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의 구간이 매우 중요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 맞게끔 기회라고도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제가 에이치디중공업의 주가 하락은 끝이 아니라 기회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이치디중공업은 급등주의 흐름으로 그만큼 급등주의 변동성이 어느 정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처럼 급락이 나왔을 때, 이 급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에이치디중공업의 과거 사례도 마찬가지로 보이게 된다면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다분하게 보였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에이치디중공업 같은 경우는 올라갔을 때 개인적으로 던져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야기를 바탕으로 두 가지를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본다면 저항선이었던, 말씀드렸던 저항, 저항 구간이었던 삼만 천 원, 이 삼만 천 원 구간을 돌파하는 힘에 따라 재진입의 형태로 물량을 덜어내 주거나 더 나아가 전체적으로 던지는 그러한 판단까지 해야 하는 현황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현재까지의 상황 가지고 당장을 판단하기보다는 이 납입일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주가에 대해 빠르게 보시고 대응을 해도 나쁘진 않다. 그만큼 그 날이 팔 거래 이후에 시월 일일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거는 뭐 더 나아가 여담이지만 이 에이치디중공업이 주가를 이렇게 올린다고 해서 좋은 기업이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도 드렸고 텔레그램에서 누누이 뭐 말씀도 드리고 있는데 최대 주주와의 연결성이 너무나도 뚜렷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번 유상증자도 마찬가지죠. 제삼자 배정 대상자가 블록딜을 진행했던 최대주주라는 모순적인 상황이 그려졌습니다. 보통 또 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게 보통 내지 백억에서 이백억, 뭐 많아봐야 오백억이라는 금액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이러한 유상증자의 형태인데 무려 이천억이라는 대규모의 형태로 진행이 된다? 이것부터 좀 수상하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좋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본다면 일 년이라는 보호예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매도도 못하기, 못하는 상황이 벌어짐으로써 너무 나쁘게만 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부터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의 기업 가치가 오르기 때문에 회사 지분을 미리 먹어두는 그림으로 보이, 보이겠지만 달리 말하면 다른 목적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의 시나리오로 유추가 되는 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최대 주주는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 유한회사, 아, 이름도 길어요. 이름도 긴 만큼 이 조합의 형태인데다가 펀드로 운영되고 있는 이 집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집단의 특징들이 하나 있죠. 최대한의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세력 간의 커넥션도 이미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차트에서도 한 번은 보여줬죠. 그리고 이번 이전에 이 블록딜의 자금, 거기에 더해서 추가 자금을 통해 이번 유상증자 형태로 지분율을 대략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를 땡긴다면 어떠한 효과가 벌어집니까? 큰 자금이 들어온 만큼 회계 쪽에 빈 곳을 메꾸어주는 방법이 되었다. 뭐 더 나아가 회사의 매각의 시나리오까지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이 자금 조달의 목적은 회사의 가치를 키운다, 자기의 지분율을 늘린다, 뭐 이러한 표면적인 모습에 가려진 회사의 부채 비율, 회계 부분을 탄탄히 만들어 매각을 보려는 큰 그림이지 않을까 하는 최악의 시나리오의 가능성도 있다고 보인다는 거죠. 그만큼 급등이라는 변동성이 보이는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믿음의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흐름에 따라 빠르게 매도 전략을 꾸려야 하는 종목이라고 우리 여러분들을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지속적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을 땐 이미 차트에서 발생된 일을 가지고 하는 후일담의 내용이기 때문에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셔서 시나리오상 지금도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매매 전략이 가능한 상황인 만큼 수익의 극대화를 보실 전략이 궁금하시거나 매매 타점과 그 이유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기사 찾아보시고 판단하지 마시고 꼭 제가 말씀드리는 브리핑도 함께 여러분들의 생각, 견해도 섞어 가시면서 투자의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겠고, 신규 진입의 타점을 잡으시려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텔레그램방에서도 진입 타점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꼭 받아보시고요. 물론 제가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입장의 제한도 없습니다. 입장의 방법은 하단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그냥 비밀번호 따로 없으니까 편하게 링크 누르시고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 구간에서 세력주인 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도 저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인지한 만큼 저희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현재가 왔다, 기회가 왔다면 욕심은 덜어내시고 이 매매 전략에 좀 더 우리 여러분들 고민하시고 판단하시면서 투자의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